안녕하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부침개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면 아이들은 까르르 웃느라 난리 법석이 됩니다. 아이들은 아마 외국에서 온 선생님이 부침개라는 걸 아는 게 신기해하는 것 같아요. 한국의 한 지방의 중소도시에서 원어민 교사를 하는 에바는 오늘도 아이들과 하루를 보내느라 정신없습니다. 최근 한국에는 원어민 교사의 채용이 늘어나고 있죠. 초등학교뿐 아니라 어학원, 영어 유치원 등 원어민 교사를 채용하는 곳이 많다 보니 외국인들도 한국에서의 교사 활동을 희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에바도 원어민 교사를 하기 위해 한국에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의 생활은 놀랄 일이 연속이었다고 하는데요. 에바가 한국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해외 커뮤니티와 실제 인터뷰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온 에바입니다. 처음 원어민 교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관련 내용을 찾아봤을 때 한국에서의 원어민 교사들의 만족도가 높았어요. 물론 사람에 따라, 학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미 한국에 가겠다고 마음을 먹어서인지 긍정적인 후기들만 눈에 들어왔습니다. 모두가 만족하고 잘 지내다 오는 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일단 마음먹고 나니 마구마구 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걱정이 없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세계적으로 치안이 좋아 안전한 곳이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실제 겪어보지 않았었기 때문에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영어 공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 혹시 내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영어를 하지 못하면 나는 잘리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들이 앞섰어요. 한국 초등학생들은 학교 수업을 끝나고도 학원을 몇 군데씩 다닌다던데 어떤 아이들을 만나게 될지 걱정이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한국 생활은 정말 많은 생각을 해주게 합니다. 역시 사람은 많은 것을 경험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장 크게 느끼게 해주죠. 만약 원어민 교사라는 것을 생각하지 못했다면 다른 나라의 문화를 이렇게 직접 경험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한국에서 원어민 교사를 하면서 느꼈던 몇 가지 일들을 함께 공유하고 싶어요. 저처럼 원어민 교사를 꿈꾸고 있는 사람들에게 조금의 도움과 확신을 주고 싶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서울만큼 큰 대도시는 아니지만 지방에서 큰 도시에 속하는 곳입니다. 도시라 차들도 많고 바쁜 것 같지만 여유로운 느낌이 드는 곳이죠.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곳의 학교긴 한데 그리 큰 학교는 아닙니다. 저는 지금 오 학년과 육 학년 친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한 반에 스무 명 남짓 되는 아이들이 오 학년이 네 반, 육 학년이 다섯 반인 학교라 학생들이 아주 많은 편은 아니었어요. 아이들은 정말 개구쟁이이지만 사랑스럽습니다. 쉬는 시간이 되면 왁자지껄 떠들고 뛰어다니다가도 영어 수업을 위해 원래 반에서 이동을 할 때면 장난을 치고 뛰어다니던 아이들도 온데 간데 없어집니다. 두 명씩 짝을 이뤄 줄을 맞춰 이동을 하고 눈을 반짝이며 저를 맞이해줍니다. 아마 이 아이들 중반 이상은 따로 영어를 배우고 있을 거예요.
그만큼 한국은 영어 교육에 열심히인 곳입니다. 제가 새 학년이 시작되고 처음 만나는 아이들에게 안녕하세요, 에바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부침개입니다. 라고 소개하자 아이들은 까르르 웃기 시작했습니다. 낯선 외국인 선생님이 부침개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처음 그 모습을 보고 뭔가 예감이 좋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영어가 전혀 낯선 언어는 아니었기 때문에 아이들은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항상 귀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아는 단어들이 나오면 눈을 반짝이기 시작하죠. 저는 그 아이들의 반짝이는 눈에 힘을 얻었습니다. 어느 날 한 오 학년 아이가 서툴게 쪽지를 써왔습니다. 아마 번역기를 이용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말할 때 알고 있던 단어들이 귀에 쏙쏙 들어오니 신기해요. 라고 쪽지를 건넸습니다. 표현할 줄 아는 아이가 정말 예뻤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참 다행스러웠어요. 학교에서 아이들을 만나는 일도 매우 만족스러웠지만 그 밖의 한국 생활은 정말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좋았습니다. 한국은 무엇보다도 계절이 뚜렷한 점이 좋아요. 캐나다에서는 눈이 많이 오는 퀘벡주에 살았기 때문에 한국의 따뜻한 날씨, 바람 부는 날씨, 비가 오는 날씨 등 다양한 날씨들을 늘 경험할 수 있어 좋습니다. 학교 앞 도로의 가로수만 봐도 계절이 바뀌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따뜻한 봄이 오면 화사한 벚꽃이 피고 여름이 다가올 때면 초록빛으로 변하는 그 시기를 가장 좋아하게 되었죠. 늘 핸드폰 카메라로 한국의 여러 모습을 담는 것은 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정말 직접 보지 않았다면 신기한 일들도 벌어지고 있죠. 한국이 치안이 좋다는 이야기는 이제 외국인들도 들어서 자연스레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을 택했던 가장 큰 이유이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직접 와서 느끼는 그 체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캐나다의 친구들과 가족들은 믿지 못할 정도입니다. 학교 일을 마치면 근처 마트에 들렸다 저녁거리를 사고 집에서 간단하게 저녁을 챙겨 먹고 나면 저녁 산책을 나가기도 합니다. 집 근처의 넓은 공원, 큰 마트, 도서관 등 걸어서 모든 생활이 가능해서 이곳을 정말 좋아합니다. 어느 날 가까운 마트를 가고 있는데 길에서 감자, 고구마 등 야채를 조금씩 팔고 계시는 할머니를 봤어요. 마트에 들렸다 감자를 사볼까 할머니를 찾았지만 자리를 비우셨는지 안 계셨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어요. 할머니는 장사를 하던 것들을 그대로 둔 채 자리를 비워뒀습니다. 그리고 버젓이 핸드폰도 아무 곳에나 두고 말이죠. 화장실이 급하셨나? 저는 혹시나 할머니의 핸드폰과 물건들이 분실될까봐 안절부절 못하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캐나다뿐 아니라 다른 나라였으면 핸드폰을 누가 가져가고도 남을 상황이었어요.
핸드폰뿐 아니라 뭐라도 들고 갔을 거예요. 얼마 후 다시 돌아오신 할머니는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장사를 시작하셨죠. 저도 그때서야 마음을 놓고 서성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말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자연스러운 모습은 저렇게 자리를 비워도 한 번도 무엇인가 잃어버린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경악스러운 일은 제가 대형마트를 갔을 때 일입니다. 원어민 교사 커뮤니티를 통해 친하게 된 친구를 집에 초대해 저녁을 준비하려고 마트를 찾았죠. 한참 먹을 거리를 고르고 있는데 갑자기 배가 살살 아파왔어요. 급히 화장실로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아, 놀라고 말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화장실에 떡하니 장을 본 카트를 두고 볼일을 보고 있는 것이었죠. 이건 더더욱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지난번 길가에서 장사를 하던 할머니가 핸드폰을 두고 사라졌을 때보다 더 믿기 힘들었죠. 그때는 지나다니는 사람들이라도 있었는데 이렇게 누군가 보지 않는 공간에 계산을 마친 물품들을 떡하니 방치해둔 모습에 놀라 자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건 나를 실험하나? 이건 몰래카메라가 분명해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저는 배가 아픈데도 바로 볼일을 보러 들어가지 못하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역시나 누군가 가져가면 어떡하나 걱정이 되었죠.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와 역시 아무렇지 않게 카트를 밀고 유유히 사라지는 그 모습에 벙찔 수밖에 없었고 그 순간 배도 안 아프더라고요. 정신을 차리고 급한 볼일을 해결하고 나니 또 한 번 놀랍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은 정말 어메이징한 곳이야라며 가족들과 고향 친구들에게 두 장의 사진을 전송했을 때 하나같이 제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조작이라는 것이었어요. 그런 말을 들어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도 몰래카메라가 아닌 이상 아직까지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볼일을 보고 손을 씻고 있을 때 화장실을 청소해주시는 분이 들어와 세면대에 물기도 닦고 휴지통도 비우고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때도 놀라운 광경들을 목격했었는데요. 화장실을 이용하는 어른들이나 아이들은 그 청소부를 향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있었어요. 청소부 또한 인사를 전하는 사람들에게 밝게 웃으며 인사를 건네고 있었습니다. 서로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깍듯하게 인사를 하고 있는 모습은 또 다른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사실 한국 아이들이 인사를 잘하고 예의 바른 아이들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어요. 학교에서 쉬는 시간이나 급식 시간이 되어 이동하고 있을 때 나의 수업을 듣는 아이들뿐 아니라 더 어린 친구들까지 늘 공손하게 인사를 해주었기 때문이었죠. 그때는 학교에 있는 선생님이니까 모르는 사람에게도 인사를 하는구나, 정말 예의 바른 학생들이라고 생각하기는 했습니다. 또 놀라운 사실은 늦은 밤에 혼자서 운동을 나가도 하나도 위험하지 않다는 사실이죠. 집 근처에 있는 큰 공원에는 늦은 시간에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그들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단순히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안전한 게 아니잖아요. 캐나다의 마을에서는 늦은 시간이 되면 사람들도 지나다니지 않고 주변은 아주 깜깜해지거든요. 한국은 그런 거죠. 밤 늦은 시간 공원에서 운동을 하는 일이 위험을 자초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은 거기에 별 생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운동을 하러 나오는 사람들이 많은 거였어요. 사람들이 많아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안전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서로의 신뢰가 바탕이 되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말 한국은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곳입니다. 학교에서 만나는 반짝이는 아이들, 안전한 거리, 따뜻한 풍경들. 한국에 오는 게 망설여지는 사람들이 있다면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그러나 제가 한국을 떠나게 될 때까지도 핸드폰으로 카페의 자리를 맡아놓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 저는 한국에 살고 있지만 그 경지까지는 이르지 못했어요. 에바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실 에바가 하는 경험이 우리에게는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모습이 외국인들에게 특별하게 비춰지고 있다는 사실이 새삼 신기했습니다. 에바가 더 많은 좋은 경험들을 하길 바라겠습니다. 재미있고 감동적인 사연 계속해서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별이슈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